새로운 한 해를 여는 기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는 삶으로 거룩을 나타내는 한 해 되게 하옵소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하나님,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거룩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게 하옵소서. 거룩한 삶을 위해 버려야 할 것은 버릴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거룩한 삶을 위해 채워야 할 것은 믿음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사랑교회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새로운 한 해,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문제 해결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인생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만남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만사가 형통하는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기도 응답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